안녕하세요. 썰푸는 총각입니다. 오늘 이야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면 그 사람의 허물도 품어줄 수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제가 참을성이 없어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도무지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기어이 남편 식탐을 이겨내지 못하고 결혼 생활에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저는 아들 하나 키우고 있는 30대 주부입니다. 남편하고는 주변 지인의 소개팅으로 만나게 되었어요. 연애할 때는 별 문제가 없었습니다. 다른 연인들처럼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고 좋은데 구경하러 다니고 하면서요. 그때는 그냥 남편이 남들보다 복스럽게 먹는다고만 생각했지 그런 식탐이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연애하는 동안에도 문제 삼지 못할 정도로 오히려 장점으로 보이던 모습이었거든요. 아마 남편도 그게 자기한테 단점이 된다는 걸 이미 알고 있던 건지 연애하는 동안에는 본성을 숨기고 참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결혼하자마자부터 남편은 그동안 참아온 본성을 보여줬어요. 정말 말 그대로 결혼식이 끝나자마자부터입니다. 저는 솔직히 결혼식 날 너무 긴장을 해서 신부 대기실에서부터 엄청 떨고 있었거든요. 아버지 손잡고 신부 입장하는 순간부터 결혼식이 끝날 때까지 너무 떨어서 그런지 아직도 기억이 가물가물해요. 웨딩드레스 때문에 특히 배에도 힘을 주고 있어야 했고 높은 구두까지 신고 있으니 몸이 불편한 상황인 건 말할 것도 없었습니다. 본식이 끝나고 옷을 그나마 편하게 갈아입고 나서 식사 중인 하객들 한 분 한 분 돌아다니면서 인사를 했어요. 그런데 그때부터 사실 제가 몸 상태가 많이 안 좋았습니다. 아마 긴장이 풀려서 더 그렇게 느껴졌는지도 모르겠어요. 결혼식 다음 날 아침 일찍 신혼여행을 바로 출발하기로 돼 있어서 잠깐 신혼집에서 쉬다가 차를 타고 공항까지 가야 하는 타이트한 일정이었습니다. 저는 두통도 심하고 속도 메스꺼워서 한시바삐 신혼집으로 돌아가 약 먹고 누워있고 싶은데 남편은 저보고 조금만 참으라고 하더라고요. 뭐 아직 인사를 안 드린 중요한 분이 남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몸 안 좋은 저를 두고서 저 멀리서 뷔페 접시를 산처럼 가득가득 쌓아놓고는 테이블로 걸어오는 남편이 보이더군요. 아직도 그 모습이 잊혀지지가 않네요. 심지어 산처럼 쌓아놓은 그 접시를 테이블 위에 올려두고 다시 한번 음식을 들어 곧바로 자리를 비우더라고요. 이렇게 5접시는 먹어야지 뽕을 뽑겠다면서 저는 당장 쓰러질 것 같은데 그런 저는 안중에도 없고 다 식어빠진 뷔페 음식을 처먹고 있었습니다. 시선은 뷔페 쪽을 계속 향해서 한 입 먹고 뷔페 쪽 쳐다보고 또 한 입 먹고 하면서 먹더라고요. 왜 저러나 봤더니 음식이 치워지는 게 있으면 얼마나 남았는지 보고 그러고 나서 자기가 더 먹을 수 있다고 하면서 또 접시 하나를 더 꺼내서 부스러기만 남은 음식을 받아오고 했어요. 제 몸 상태 신경 안 쓰고 저렇게 먹고 있는 게 원망스럽기는 했지만 이 사람도 너무 긴장했고 스트레스가 많았나 보다 하면서 이해하려고 했는데 그 다음날 도착한 신혼여행지에서는 이 사람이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식탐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전날 제 몸 상태가 저랬으니 신혼여행지에 도착해서도 멀쩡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여행지 도착하자마자부터 남편은 이걸 먹어보고 싶었다, 저걸 먹어보고 싶었다 하면서 처음부터 먹으러 다닐 생각밖에 없더라고요.
결국 저는 여행지에 도착하자 먹은 음식이 얹혀서 아주 고통스러운 첫날을 보내야 했습니다. 호텔에 짐을 풀기도 전에 다 토해내버리고 몸에 기력이 없으니 손 하나 까딱할 힘도 없어서 침대에 누워 있었어요. 남편은 그런 저를 보고 걱정을 해주기는커녕 오늘은 이걸 먹어야 한다, 저걸 먹어야 한다 하면서 오히려 침대에 쓰러져 있는 저를 두고 그렇게 원망을 하더라고요. 너무 서운하고 화가 나서 그렇게 먹고 싶은 거 꼭 먹어야겠으면 혼자라도 나가서 먹고 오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서운해서 한 말인데 남편은 정말 그래도 되냐면서 뒤도 안 돌아보고 저를 두고 나가더군요. 그리고 나서 돌아온 건 밤 12시가 지나서입니다. 야시장까지 들려가지고는 정말 지가 먹어보고 싶던 것들을 하나씩 다 먹고 왔는지 소화제를 먹으면서 들어오더군요. 약국에 들려서 소화제 살 정신은 있는데 제 증상은 어떤지 묻지도 않고 제가 먹을 약은 하나도 사오질 않았어요. 그 뒤에도 남편 먹성 때문에 서운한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그걸 다 적으면 오늘 하루 가지고는 다 나열하기도 모자랄 것 같아서 가장 서운한 거 몇 가지만 적어볼게요. 제가 저희 아들을 뱃속에 품고 있을 때였습니다. 먹덧이 너무 심해서 거의 아무것도 입에 대지를 못했어요. 정말 냉장고 여는 소리만 들어도 화장실 변기를 붙들고 씨름을 해야 했는데 남편은 저를 오히려 원망하듯 말했습니다. 다른 집 보면 여자가 먹고 싶어하는 거 많아 하는데 너는 왜 그 모양이냐면서 서운하다는 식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은 제가 혹시 땡기는 음식이 있으면 그걸 같이 먹을 생각에 기대를 했었나 봅니다. 그리고 제가 임신을 했다고 들어오는 과일이며 고기며 공국 같은 거 전부 다 남편의 뱃속으로 들어갔어요. 과일이야 상할 수도 있으니 남편이 먹어도 크게 상관 안 하지만 고기며 사골 같은 건 솔직히 얼려두고 나중에 제가 먹을 수도 있는 건데 아주 맛소금까지 팍팍 쳐가면서 자기 입맛대로 간을 해놓고 한 입에 다 털어먹었더군요. 언젠가 하루는 웬일로 입맛이 돌아서 갈비탕에 당면을 조금 풀어서 먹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냉동실에 뒤져보니 마침 유명한 맛집에서 사온 갈비탕이 두 팩이 얼려져 있더라고요. 이거 데워서 먹으면 딱이겠다 싶어서 지친 몸을 이끌고 데우려는데 남편이 와서는 그거 자기가 먹으려고 사놓은 건데 하면서 아까워하는 겁니다. 내 앞으로 들어온 건 지가 다 처먹어놓고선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임신한 아내가 먹고 싶다는데 저러니 어이가 없었어요. 너만 입이냐고 이건 내가 먹을 테니까 신경 끄라고 했죠. 한 팩도 아니고 두 팩인데 제가 한 팩 먹는 게 그렇게 아쉽나 싶었어요. 그런데 남편은 그 한 팩마저 포기하는 건 아쉽고 이참에 그냥 제가 먹을 때 자기도 옆에서 같이 먹을 계획이었는지 자기가 준비해 줄 테니까 저는 들어가서 쉬라고 하더라고요. 조금 짜증이 나기는 했지만 임신하고 남편이 처음으로 저를 위해 뭔가 먹을 걸 해준다는 말에 기분이 살짝 좋아졌어요. 그동안 서운한 게 풀릴 정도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마누라라고 신경을 써주는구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방에 한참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윽고 남편이 밥이 다 되었으니 나오라고 하는 말에 나갔는데 저는 풍겨오는 냄새 때문에 또다시 변기를 붙잡고 화장실 신세를 면치 않을 수 없었습니다. 남편이 이렇게 먹으면 맛있다고 하면서 고수며 산초 같은 각종 향신료를 갈비탕 국물에다가 때려 넣은 거예요.
이렇게 해서 먹으면 갈비탕에서 베트남 현지에서 먹는 쌀국수 맛이 난다고 하면서 말입니다. 자기가 원래 이렇게 먹으려고 했다고 저도 그렇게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문제는 제가 고수는 입에도 대지를 못하거든요. 안 그래도 먹덧 때문에 예민한데 음식에 고수가 들어가니 정말 쳐다보기도 싫을 정도였어요. 너나 실컷 먹으라고 숟가락 집어던지고 방으로 돌아갔습니다. 남편이 사과하는 것까지 기대하지는 않았지만 적어도 방으로 따라 들어와서 제 기분을 풀어줄 줄 알았는데 얼마 안 있어서 후루룩 대면서 갈비탕을 먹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어디서 사놓은 건지 쌀국수까지 준비해서는 탕에 말아다가 진짜 지가 원하는 대로 먹고 있었어요. 입술에 기름이 묻어 번지르르 해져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 먹고 있는 꼴을 보고 있으니 저게 사람인지 돼지인지 정이 다 떨어지더군요. 현지에서 먹는 음식 어쩌고 하는데 정말 비행기 태워서 다른 나라로 보내버리고 싶었습니다. 아무튼 아이도 문제없이 태어났고 저도 다행스럽게 건강 회복을 했습니다. 결혼하자마자 생긴 아이 덕분에 양가 어른들께 제대로 인사도 못 드리고 지내왔는데 아이도 태어났고 이제 자식돌이 며느리돌이 하면서 잘 지낼 계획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남편과 제가 부부의 연을 맺고 늦은 감이 있기는 하지만 처음 양가 어른들을 챙기게 되는 명절이 찾아왔습니다. 세상이 변했다지만 그래도 저도 시댁 먼저 찾아뵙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친정이나 시댁이나 같은 지방이기는 하지만 그동안 솔직히 코로나도 있고 아이도 있고 해서 왕래하기 조금 껄끄러운 부분이 있어서 결혼 후에 인사 한번 제대로 드리지 못했거든요. 이번 기회에 제대로 인사를 드리겠다는 생각이었는데 남편은 다짜고짜 친정에 먼저 가라고 하더군요. 어디를 먼저 가든 상관은 없었기는 한데 그래도 결혼 후에 처음 찾아뵙는 건데 순서대로 시가 어른들 먼저 뵙는 게 좋지 않겠냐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저보고 제정신이냐고 하면서 시댁에는 자기가 갈 테니 저보고는 친정에 다녀오라는 겁니다. 뭐 여러 커플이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건 어디서 봐서 알고 있었는데 저는 남편이 그런 정도로 남녀평등 생각하는 사려 깊은 사람인 줄 몰랐었거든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남편이 그렇게 해야 하는 본심을 알려주더라고요. 그렇게 해야만 친정에서 명절 음식을 좋은 걸로 골라올 수 있지 않냐고. 그러면 자기는 자기대로 시댁에 가서 명절 음식을 얻어오겠다고 하는 겁니다. 괜히 친정에 늦게 가봐야 제 남자 형제들 내가 와서 동그랑땡이나 고기 산적같이 맛있는 건 미리 다 가져간다는 뜻인 거죠. 저를 친정에 보내면서도 삼색나물 같은 것만 얻어오면 재미없을 줄 알라고 하면서 제 남자 형제들한테 절대 양보하지 말고 갈비찜이나 불고기, 동그랑땡이랑 고기 산적같이 육류 위주로 챙겨서 가져오라고 하는 겁니다. 어이가 없었는데 저도 사실 시댁 가고 싶지도 않았고 그동안 코로나다 임신이다 해서 친정어머니 못 본 지도 오래됐으니 하루빨리 친정에 가고 싶은 마음뿐이 없었어요. 따지고 보면 시댁을 안 가도 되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저한테 손해볼 게 하나도 없다는 말이죠. 그래서 알겠다고 하고 기어이 저 혼자서 친정으로 갔습니다. 친정어머니도 혼자서 온 저를 보더니 제가 왜 남편도 없이 혼자 왔나 싶어서 부부싸움이라도 크게 한 줄 아셨답니다. 따지고 보면 부부싸움이나 마찬가지긴 하지만 명절날 친정에 와이프 혼자 보냈다고 이혼할 일까지는 아니죠. 진짜 사건은 제가 집에 돌아가고 나서 터지게 됩니다.
그래도 남편이라고 남편이 좋아할 만한 고기 음식 위주로 챙겨서 집에 돌아왔습니다. 집에 도착하니 주차장에 벌써 남편 차가 주차되어 있는 걸 보니 남편은 이미 돌아와 있는 듯 싶었어요. 거기서 저녁까지 먹고 들어오려나 싶었는데 일찍 또 왔네 싶었어요. 혹시나 방금 왔나 싶어서 차 안을 들여다봤는데 차 안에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곧장 집으로 들어갔는데 집에는 불이 꺼져 있는 상태 그대로이고 남편이 들어온 기척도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차가 주차돼 있는 걸 봤는데 아직 안 들어왔나 싶었어요. 엇갈렸나 싶어서 금방 들어오겠다 생각했죠. 어차피 저녁 때였으니 친정에서 가져온 거 가지고 식사 준비하고 있으면 들어오겠다 싶었는데 쌀을 씻고 밥을 올려놓을 때까지도 남편이 들어오지를 않는 겁니다. 전화를 해보니 전화도 안 받고 그때부터는 이제 남편이 걱정되기 시작한 거예요. 혹시 주차장에서 집에 들어오는 길에 무슨 봉변이라도 당했는가 싶고 그래서 애기 들쳐업고 밖으로 후다닥 나가서 남편을 찾아다니기 시작했어요. 남편을 찾는 데는 별로 오랜 시간이 걸리지도 않았습니다. 진짜 다시 생각해봐도 열이 받네요. 단서가 없으니 차부터 가봐야겠다고 했는데 남편이 차 안에 있더군요. 양 볼따구 가득 음식을 구겨 넣은 상태로 당황하면서 저랑 눈이 마주치던 그 모습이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네요. 남편은 집에 안 들어오고 차 안에서 시댁에서 명절 음식 가져온 걸 꾸역꾸역 처먹고 있던 겁니다. 그 와중에 맛있게 먹겠다고 편의점에 들러서 즉석밥을 데워온 거고요. 그러니까 제가 도착해서 남편 차 안을 처음 들여다봤을 때 없던 게 다른 데 간 게 아니고 마침 편의점에 가서 즉석밥을 데워오는 그 타이밍이었던 거예요. 보니까 갈비찜을 몇 대 얻어온 것 같은데 그걸 저랑 나눠 먹기가 그렇게 싫었나 봅니다. 갈비찜은 이미 다 끝나 있는 상태였고 밥이 남아있으니 아까웠는지 동그랑땡이랑 육전을 꺼내서 먹고 있더라고요. 제가 태어나서 갈비찜을 못 먹어봤겠나요? 아니면 동그랑땡을 못 먹어봤겠나요? 욕심부릴 생각도 없고 차라리 양이 별로 되질 않으니 자기 혼자 먹어도 되냐고 물어보면 제가 양보 안 해줄 사람도 아니었고요. 그리고 솔직히 시어머니 간하는 게 너무 세고 냄새도 강하게 해서 시어머니 음식은 도무지 제 입에 안 맞아서 거의 안 먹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그 말 듣고 한다는 말이 제가 친정에서 가져온 것도 먹고 싶어서 그런 거라고 자기가 시댁 음식 먹는 만큼 친정 음식을 저한테 뺏기는 거 아니냐는 개소리를 하고 있는데 그걸 변명이라고 하는 건가 싶고 정말 꼴도 보기 싫었습니다. 입안의 음식은 얼마나 우겨 넣은 건지 양쪽 볼이 다람쥐 마냥 부풀어 가지고 있는데 이런 인간하고 1년을 넘게 살아온 제가 부처님이다 못해 바보 같기까지 하더라고요. 마침 남편이 가져온 음식 옆에 잡채가 보이길래 접시째로 들어서 가져온 거 다 먹을 때까지 집에 들어올 생각 하지 말라고 하고 남편 얼굴에다 드립다 패대기 쳐버렸습니다. 남편은 잡채에 얻어맞고 어프어프 거리면서 정신을 못 차리더라고요. 그리고 그 길로 집에 들어와서 친정에서 음식 싸준 거 그대로 들고 아예 없고 친정으로 다시 향했습니다. 그리고 남편하고는 이혼했어요.
이렇게 간단하게 이혼해나 싶을 정도로 이혼 과정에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시부모님은 저보고 용서해달라고 뭘 그런 걸 가지고 이혼까지 하느냐 설득하려고 들었지만 제가 워낙 강하게 나가니 결국엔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재산은 반반씩 분할하기로 했지만 남편은 그동안 저 몰래 저보다 많이 처먹은 죄가 있으니 위자료로 1,500만 원을 받기로 했습니다. 양육비도 아이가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 달달이 받아내기로 했고요. 이혼하면 혼자 벌어서 혼자 처먹는 데만 써도 될 줄 알았나 본데 그렇게 해줄 생각 전혀 없지요. 이혼 과정이 다 마무리되고 나서 저한테 말을 걸려고 하길래 사과라도 하려나 싶었는데 이제 다 끝났으니 밥이나 먹고 헤어지자고 하더라고요. 정말 마지막까지 두 손 두 발 다 들게 정 떨어지게 만들어주네요. 남편의 식탐이 제가 모르는 다른 이유로 생긴 걸 수도 있을 거예요. 원인은 여러 가지라지만 정신적인 요인이 크다고 하니까요. 그래도 배우자인 저에게 어느 정도의 예의나 배려가 있었다면 이혼까지 해야 할 정도로 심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이 혼자 키우는 돌식녀가 되었지만 상관없어요. 차라리 스트레스 받지 않고 후련하게 혼자 사는 편이 100번 낫다고 생각합니다. 썰푸는 총각이 준비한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